자, 5번 문제 다시 봐봐. 아, 나 이런. 자, 지금 보이는 게 B필터랑 V필터라 그랬지.
네.
처음부터 다시 천천히 가볼게. 그러면은 딱 봐도 B필터는 뭐에 가깝습니까?
가.
아, 그러니까 B필터가 뭐에 가까워?
아, 사진 등급이요.
그렇지, 얘는 사진 등급에 가깝지. 사진 등급. V필터는?
안시 등급.
그렇지, 안시 등급이야. 여기까지는 뭐 기본적인 상식일 거고, 우리가 이제 알아야 하는 것은 B-V의 값이 마이너스가 나오면 별의 표면 온도가 어떻게 됩니까?
네. 고온의 별.
그렇지, 마이너스일 때 고온의 별이지.
네.
그리고 B-V의 값이 플러스가 나오면 무슨 별?
저온의 별.
저온의 별입니다. 즉 이거를 아까 3번 문제랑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냐? 사진 등급 마이너스 안시 등급이 결국 뭐랑 똑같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 B 마이너스 V로 우리는 인식을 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이거를 다 알았으니 가랑 나에 대해서 어떠한 온도 분포를 보이고 있는지를 공부하면 되겠지. 가볼게. 자, 첫 번째 가. 자, 가 같은 경우는 B 마이너스 V를 했을 때 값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딱 봐도 지금 B의 값이 더 에너지량이 더 커 보이죠? 그럼 B의 값이 더 큰 거니까 값이 뭐가 나와?
양수. 플러스.
플러스가 나오겠지.
네.
플러스가 나온다는 소리는 얘는 무슨 별? 표면 온도가 낮은 별.
네.
표면 온도가 낮은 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겠고, 나 같은 경우는 B-V의 값이 지금 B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지금 해당이 되고 있는 거고 V의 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이루고 있는 거지. 에너지 값이 누가 더 높습니까?
V.
그치. 그렇게 됐을 때는 값이 당연히 마이너스가 나오게 되겠지. 그러므로 마이너스는 고온의 별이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표면 온도는 가가 나보다 어떻다?
작다.
이름 아까랑 똑같잖아. 플러스가 저온의 별 맞네? 자, 그러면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닌가? 가보자. 5번. 기역 B등급은 가가 나보다 작다. 맞죠?
네.
니은은 나는 B등급이 V등급보다 작다.
맞는데? 뭔가 문제가 이상한디. 5번 맞지?
네.
B등급은 가가 나보다 작다. 아닌데? 더 높은데? 아이씨. 이거 문제 이해를 어떻게 하는 게 좋지? B 필터로 관측한 가의 에너지 양이 나의 에너지 양보다 많으므로 B 등급은 작다. 아! 이거 기억나지? 이거 그거야. 우리 별의 절대 등급 얘기했던 거 기억나지? 절대 등급.
네. 네.
이거 내가 절대 등급 기억하라 그랬어. 절대 등급 같은 경우는 별의 밝기가 밝으면 숫자는 어떻게 돼?
낮죠.
그렇지, 숫자 작지.
예.
얘도 마찬가지인 거야.
아.
그럼 반대로 이해하면 되겠죠. 즉 이거는 맞아. 이거는 우리가 다 맞게 구했어. 근데 우리가 여기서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은 이거죠. 이거라고 봐야 되겠지. 자, 지금 그러면 지금 가가 딱 봐도 방출하고 있는 에너지 양이 더 크죠.
예.
그럼 숫자가 더 작다고 볼 수 있겠지.
예.
즉 가 같은 경우는 B의 숫자가 더 작은 거고 V의 숫자가 더 큰 거야. 그럼 값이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온도는 높은 별. 나 같은 경우는 반대가 되겠죠? 저온의 별. 그러므로 표면 온도는 누가 더 높다? 가가 더 높다. 그럼으로 인해서 5번을 봤을 때 B등급은 가가 나보다 작다. 얘가 더 높은 에너지양을 방출하고 있기 때문에 숫자가 더 작아져야 되는 거겠죠. 기역은 맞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고, 니은 나는 B등급이 V등급보다 작다. 이게 틀려버리는 게 되겠네.
아.
반대로 숫자 자체는 다 반대로 되어버리는 거니까.
아.
그럼으로 인하여 디귿 표면 온도는 가가 나보다 높다. 맞겠네요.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음.
다음
9.
9번.
자, 9번 같은 문제는 더워. 분광형과 스펙트럼 나타내는 일부 원소들의 스펙트럼인 건데 여기서 너가 하나 알아야 될 것은 딱 하나야. 뭐 알아야 돼? 응? 내가 그때 적어놓으라고 했잖아.
가벼운 원소는 마이너스 쪽으로 가고.
마이너스?
네.
그래?
네.
그렇게 설명 안 했을 텐데.
여기 빛의 흡수선하고 가벼운 원소면 분광형 그 그래프에서 왼쪽으로 가고.
그래, 왼쪽으로 간다고 하지 여기 마이너스로 간다고 얘기하면 안 되지.
아,
자, 9번 문제 같은 경우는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별의 분광형이랑 스펙트럼 나타나는 일부 원소 흡수선이라고 얘기를 했어.
네.
그치? 여기서는 우선 사전 지식을 하나 넣고 들어가야 됩니다. 뭘 넣으면 되냐면은 가벼운 별일수록, 가벼운 원소일수록, 가벼운 원소일수록 별의 표면 온도는 어떻게 된다?
이,
별의 표면 온도는 높아진다. 그럼 무거운 원소는 별의 표면 온도가 낮아지게 된다. 그럼으로 인하여 여기 나와 있는 헬륨, 마그네슘, 칼슘 같은 애들 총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뭐뭐뭐?
헬륨,
헬륨, 마그네슘, 칼슘이 있는데 지금 주기율표는 <laughs> 외울 수 없다라고 치고 제일 무거운 순서로 나열을 하자면은 수소가 제일 가볍고요. 그 다음이 마그네슘이고요. 그 다음이 칼슘이야. 그럼 자연스럽게 별의 표면 온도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H의 온도가 가장 높고 그 다음이 마그네슘의 온도가 높을 거고 제일 표면 온도가 낮은 별이 칼슘을 포함하고 있는 별이 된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한번 가볼게. A0형. 자, A0. O, B, A fine girl, kiss me. 맞지? A0형에서 수소의 흡수선은 마그네슘 흡수선보다 강하게 나타난다. 자, A형이라고 가볼게. 자, A형 같은 경우는 표면 온도가 높은 편에 속하나요? 낮은 편에 속하나요? 높은 편에 속한다고 볼 수 있겠지.
아,
O, B, 세 번째잖아.
네.
그치? 상대적으로 표면 온도가 높은 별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이걸 더 정확하게 풀고 싶으면 A형의 표면 온도가 몇 도인지 봐봐. 찾아봐 지금. 몇 도야? A형에서의
아, 7500에서
7500 켈빈에서 그렇지, 만 사이야.
만 사이.
만 켈빈 사이야. 지금 수소 흡수선 같은 경우에는 만 켈빈과 7500도 사이에서 등장하고 있죠.
예.
그러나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다. 거의 드물게 방출되고 있어요. 그치?
예.
그럼 기역은 맞는 지문이라고 봐야 돼? 틀린 지문이라고 봐야 돼?
맞는 거.
맞는 거라고 가는 게 맞겠죠?
예.
그 다음 니은 B 제로형 별은 G 제로형 별보다 표면 온도가 높다. 이거는 뭐 쉽네. O, B, O, fine, 걸. 지금 누가 더 왼쪽에 위치합니까? B가 더 왼쪽에 위치하죠?
예.
자연스럽게 B형보다 G형이 온도가 더 낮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 니은도 맞는 질문이 될 것이고요. 디귿 태양의 스펙트럼. 자, 태양은 O, B, O, fine, kiss me에서 어디에 해당돼?
오.
태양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아니. G.
G형입니다. G형. 태양은 G형에 해당돼. 오케이?
네.
자, 태양의 스펙트럼에서는 칼륨2의 흡수선이 A 수소 흡수선보다 강하게 나타난다. 당연히 맞겠죠.
네.
그쵸?
네.
표면 온도가 태양은 약 3000켈빈 정도, 3000켈빈 정도 되니까요. 아, 뭐래? 3500에서 5000켈빈 정도 되니까요. 됐지?
네.
그리고 책에도 나와 있잖아. G형. 그치?
네.
답은 그래서 몇 번? 5번. 이렇게 가는 게 되는 게 맞습니다. 다음
14번.
14번. 어이쿠. 어이쿠. 14번. 다음은 반지름이 R, 표면 온도가 T인 흑체에서 방출되는 에너지에 대한 설명이다. 자, 우선 흑체에 대한 설명부터 하고 가보자. 흑체. 내가 흑체는 뭐라고 설명했냐면은 100% 흡수 100% 방출이라고 이야기를 했어.
네.
기억나죠? 이거 그거야. 지금 완벽히 흡수하고 완벽히 다 방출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거에 대한 표면 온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궁금해하는 거겠네요. 그래서 표면 온도가 T인 흑체의 단위 면적당 방출되는 복사 에너지의 양은 람다 T 4제곱이다. 즉 이거 이렇게 내가 식 알아둬야 된다고 얘기했었어. 여기서는 에너지는 람다 T의 4제곱이다. 그치? 그래서 흑체의 표면에서 방출되는 총 에너지 양은 4 파이 R 제곱 곱하기 람다 T의 4제곱이다. 맞아요? 틀려요? 무조건 맞아요. 이거는 그냥 내가 식 암기하라 그랬지? 흑체에 방출되는 에너지 양은 이게 맞습니다. 기역은 맞고요. 별의 광도와 표면 온도를 알면 별의 크기를 구할 수 있다. 자, 이 식을 머릿속에 한번 넣어둔 상태에서 별의 광도. 자, 여기서 얘기하는 광도라는 게 뭔지가 가장 중요해. 여기서 얘기하는 별의 광도라는 것은 별이 단순한 밝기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어떻게 이해하라 그랬냐면은 별이 방출하는 에너지 양이라고 이해를 하라 그랬어. 에너지 양은 어디 나와 있니? 이거죠.
오.
그쵸? 저기 앞에 뭐가 하나 더 곱해줘야 될 텐데. 저기 뇌정지가 왔어요. 이게 맞네요. 슈테판 볼츠만 상수였지? 그래, 이렇게 가는 게 맞아. 자, 근데 이거는 단순히 너가 뭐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였는데 저게 사실 저건 무조건 맞는 말이야. 왠 줄 알아? 자, 표면 온도 T 나와 있죠?
네.
근데 람다를 곱했어. 이게 뭔데? 이게 광도야. 오케이?
아.
표면 온도 알고 있으면 이건 어차피 그냥 상수니까 파이처럼 이거 두 개 곱하면 뭔데? 이게 광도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반지름, 즉 별의 크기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게 되겠죠. 니네는 무조건 맞는 질문이 될 거고. 디귿 어느 별이 진화하며 반지름이 10배, 표면 온도가 2분의 1배가 되면 광도는 커진다. 야, 이거는 그냥 하면 되겠지. 반지름이 10배. 그냥 곱해버리면 되는 거야, 여기다가. 근데 어차피 파이랑 람다는 상수니까 그냥 없애버릴게. 할 필요 없지, 굳이. 그러면 4. 예를 들어서 반지름이 그냥 1이었어. 제일 처음에 반지름이 1이었고 표면 온도도 임의의 숫자 1이라고 했을 때 지금 10배가 된 거고 얘는 2분의 1이 된 거야. 그럼 곱해줍시다. 이거죠? 한번 해볼게요. 이거지? 곱하기 2에 4승 하면은 몇이야?
16.
그렇지. 어떻게 되겠니? 당연히 자연스럽게 표면 온도는 강도는 어떻게 되겠어?
땅땅 4. 25파이?
그래서 어떻게 되냐고?
커지죠.
당연히 커지게 되겠죠. 당연히 커지게 되겠죠. 사실 4도 필요 없어. 4파이도 필요 없어. 엄밀히 따지면 이것만 곱하면 되는 거야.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6.25배 커진다. 이게 풀이야. 이게 끝이야. 답은 5번. 됐어?
네.
다음
15번에 디귿.
15분의 디귿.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 할게.
네.
표는 같은 밝기로 관측되는 가장 중요한 거네. 같은 밝기. 자, 같은 밝기라는 소리는 결국 절대 등급이든 겉보기 등급이든 같다는 소리죠.
네.
어허, 가장 중요한 거야. 둘 중에 하나는 같을 거야, 우리 눈에. 아, 근데 절대 등급이 다르니까 누가 봐도 지금 이 같은 밝기라는 소리는 뭐랑 똑같아? 겉보기 등급이 같다는 소리네. 지구에서 바라봤을 때 이 두 별이 같은 밝기로 우리 눈에 보인다는 소리겠죠. 그랬을 때 가 같은 경우는 분광형이 B0, 근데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1등급. 나 같은 경우는 분광형이 같은 B0네? 근데 절대 등급이 9등급이야. 아하. 자, 천천히 가볼게. 우선 첫 번째, 분광형이 같다라는 소리는 우리는 어떻게 인식을 할 수 있냐? 이 두 별은 무엇은 일치한다는 소리야. 무엇이 일치해? 표면 온도.
오케이? 그러나 두 별에서 절대 등급은 차이가 났어. 자, 우리는 그럼 절대 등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무엇을 얘기했냐면은 광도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
네.
내가 이 광도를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별이 실제로 방출하는 에너지 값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기억나?
네.
그치? 별 실제 방출하는 에너지 값이고 이게 결국 별의 실제 밝기랑 같아. 즉, 가가 밝아, 나가 밝아.
가.
그렇지. 가가 더 밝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 자, 그러면 우리가 방금 배웠던 그 식을 통하여 우리는 어떠한 결론에 도달할 수 있게 되는 것이냐? 4파이 r 제곱 곱하기 람다 t의 4제곱을 통하여 우리는 어떠한 결론에 도달할 수 있게 되는 것이냐? 온도가 같아. 근데 광도는 어때? 누가 더 크다고 봐야 돼? 가가 더 크다고 봐야 되는 거지. 즉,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가가 나보다 하나가 더 작을 거야. 뭐가 작겠니? 크기. 작은 크기에서 더 많은 양의 에너지를 방출하고 있기 때문에 더 밝은 거예요. 누가 가가.
아. 네.
맞겠죠?
네. 그러면
아까 14번에서 얘기했던 그 내용이랑 똑같은 거죠.
답 5번?
아닐걸?
2번.
5번 맞네?
어, 맞아요.
응? 왜? 응, 맞네, 맞네. 실수했다, 실수했다. 맞죠? 맞지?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해했어, 대충?
네.
오케이, 다음.
19.
근데 이걸 찍어서 내가 올려도 될까? 올려줘? 말어.
딱히 상관없는데요.
그치?
네.
그럼 그냥 올려놓고 네가 보고 싶을 때 봐.
네.
부담 없이 찍을게.
19. 표는 별 A에서 D의 물리량을 나타낸 것이다. 다 적어봐야 되겠네. 한번 가봅시다. A 절대 등급이 5등급, 분광형은 5, 표면 온도가 3만 켈빈. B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5. 근데 분광형이 B야. 5B. 즉 표면 온도가 더 낮죠?
네.
다 쓴 다음에 설명해 주도록 하지. 그럼 C 같은 경우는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6등급. 어우, 엄청 밝어. 근데 얘는 G형이야. Oh, be a fine girl. 표면 온도가 6000도. 아, 6000 켈빈. D 같은 경우는 얘보다 좀 덜 밝네. C보다는 마이너스 5등급. 분광형이 M형. 표면 온도가 3000 켈빈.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안 알아야 되는 거 5, 5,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는 전부 다 절대 등급인 거고요. 5, be a fine girl, kiss me. 분광형이고요. 결국 저 분광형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표면 온도를 알아냈습니다. 우선 A랑 B부터 한번 비교를 해볼게. A랑 B부터. 잘 보시면 둘의 절대 등급은 같아요. 즉 광도는 같다라는 소리야. 그치? A랑 B는 광도는 같다. 즉 별이 실제로 방출하고 있는 에너지양은 같다라는 소리야. 근데 표면 온도는 누가 더 높아? A가 더 높아. 그럼 이러한 결론에 도달할 수 있겠지. 별의 크기는 누가 더 크다?
A R B B.
B죠? 더 작은 양의, 더 작은 크기의 별에서 더 많은 양의 에너지를 아니, 온도는 다르지만 결국 밝기가 같다는 소리는 더 많은 양의 에너지를 방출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니까. 그치?
네.
이 두 친구는 비교하기 좀 애매하죠. 등급이 다르기 때문에. 그럼 한번 가볼게. 실제로 가장 밝은 별은 A이다. 아니죠?
네.
왜? 실제 밝기는 절대 등급이니까. 2번. 최대 에너지를 방출하는 파장이 가장 긴 별. 자, 파장이 가장 길다라는 소리는 별이 무슨 색이어야 돼?
파랑.
그렇지. 에? 붉은색이잖아. 아닌가? 파장이 길면 파란색이냐?
아니죠. 아, 네.
붉은색이지? 응, 붉은색이네. 그런데 파장이 가장 길다는 건 붉은색이어야 되니까 D가 아니고, 아니 A가 아니고 D겠죠?
네.
그치? 표면 온도가 가장 낮아야 되니까. 3번. 표면에서 단위 시간 동안 단위 면적당 방출하는 에너지가 가장 많은 별은 C이다. 단위 시간 동안 단위 면적당. 자, 같은 시간 동안 같은 면적에서 방출하고 있는 에너지 양을 얘기하는 거죠.
네.
그치? 가장 많은 별은 C이다. 맞아요? 이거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네. 아니, 잠깐만요. 표, 표면 온도를 보면 되니까. 어? 맞지 않아요?
같은 시간 같은 면적에서
면적.
방출 에너지는,
C가 제일 밝잖아요.
그쵸?
네.
C가 가장 많을 것 같죠?
네.
A겠죠? 온도가 가장 높잖아.
아.
온도로 가야지.
아.
그치?
네.
온도가 가장 높잖아. 답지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표면에서 단위 시간 동안 방출하는 에너지는 표면 온도에 따라 영향을 받아. 자, 인찬아, 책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을 꺼냈어.
네.
같은 면적.
네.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봐. 우리가 제일 첫 번째에서 식을 배웠던 거는 두 가지가 있었어. 첫 번째 식은 뭐냐면은 방출하는 에너지 양은 이거 곱하기 4제곱이 있었고, 별의 크기를 측정하는 거는 이게 있었어. 근데 얘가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야? 같은 시간 같은 면적이라 그랬어. 같은 면적에서 방출하는 거는 이거야, 이거야? 위에 거겠지.
네.
면적에 상관이 없으니까. 밝기에 상관이 있어?
아니요.
무조건 T가 뭔데? 온도잖아. 무조건 온도만 높으면 같은 면적에서 방출하는 에너지 양은 A가 가장 높겠지. 다음 4번. 별의 크기는 A가 B의 4배이다. 아이고, 계산을 또 해야 때려 박아줘야 되겠네요.
근데 지금 온도가 2배 차이가 나잖아. 이거에서 온도가 2배 차이가 나는데 안 될 것 같은데? 4배가 아니지. 2배 아니야? 2배? 지금 온도가 2배 차이 나게 되잖아. 2배네, 2배. 지금 둘의 절대 등급은 같으니까 뭐는 똑같다고 봐야 돼? 광도가 같네.
네.
즉 에너지 값은 같다라는 소리네. 에너지 값은 같잖아. A랑 B랑. 크기는 지금 B가 더 큰 거고.
네.
아니 지금 틀렸네. 아예 답부터가. 별의 크기 누가 더 커? B가 더 커. 맞잖아. 아니 이 사람 지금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게 우리가 지금 써고 갔잖아.
아, 네.
B가 더 크잖아. 그냥 다 문제에서 뭐래? A가 더 크대. 아니야. 그럼 답은 자연스럽게 5번.
4번 아니에요?
옳은 거라잖아. 답이 틀렸잖아.
아,
A가 크지 않고 B가 더 크다고요.
네네.
답은 5번이 되겠죠. H도 풀어봐 얼른.